우와! 육십오 나이에 여기를 뛰어 올라가는 거 저거 후다닥 후다닥 숨도 안 쉬고 올라가고. 자, 팔이사 오늘 그 이월 오늘이 며칠이야? 한 십 일 정도 된 것 같아. 아침 한 여덟 시인데 제가 평상시 한 네다섯 시 일어납니다. 백두대간 종주온 사람 이, 이, 이 몸이. 제가 오십구 년 이월 십일일생이에요. 저녁에 태어났어. 이 돼지 뛰고. 이게 좀 저녁에 돼지는 잘 먹고 잘 잘 때거든. 그래서 운동을 잘해 제가. 내가 여기 타고 여기 올라가는 거 육십오 나이에 여기를 뛰어 올라가는 거 저거 후다닥 후다닥 숨도 안 쉬고 올라가 볼게. 자. 우와. 좋다. 어허. 우와. 오. 우와. 자, 반갑습니다. 예, 예. 운동하고 있어요. 잘 가요. 우와. 우와.